여기 이 식물 이름이 옥잠화라고 해요. 여기도 있고 옥잠화. 여기는 수타사에 있는 공작산 생태숲입니다. 이제 200m 가면 수타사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절, 무슨 아무튼 그 소리가 들려요. 염불 소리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. 여기는 정말 잘 되어 있다. 보통 산 아래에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이렇게 평지에 있는 숲 안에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조금 예. 인원이 조금
여기 공작산인가? 공작산 수타사 생태숲. 성덕왕에 창건된, 아, 보물이네. 보물, 아, 종이 보물이라고. 종 구경하러 가야지. 산수유다. 아, 여기 연꽃 있네요. 수타산 생태숲 연꽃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연꽃 많아. 연꽃 되게 많아. 최우수상 수상.